날마다 우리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시며 믿음 가운데 살 수 있도록 기도하는 자리에 있게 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그 은혜가 오늘도 우리를 새벽을 깨우는 자로 이끄셨사오니 주님이 기도, 기도하셨던 그 마음 가지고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특별히 하나님의 자녀들이 기도할 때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의 따뜻한 손길을 느낄 수 있는 복된 새벽 시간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은 우리를 유혹합니다. 그럴 때마다 믿음으로 이기게 도와주시고 믿음 안에 내가 있으므로 나를 통하여서 가정이 평화롭게 하시고 나를 통하여서 자녀들이 믿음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에스더서 십 장입니다. 마지막 시간입니다. 일 절부터 삼 절 제가 봉독합니다. 아하수에로 왕이 그의 본토와 바다 섬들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더라. 왕의 능력 있는 모든 행적과 모르드개를 높여 존귀하게 한 사적이 메대와 바사 왕들의 일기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유다인 모르드개가 아하수에로 왕의 다음이 되고 유다인 중에 크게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허다한 형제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아멘. 결국 우리가 그렇게 높임을 받을 것입니다. 어디에서 높임을 받을까요? 권사님, 우리가 어디에서 마지막에 높임을 받을까요? 하나님의 나라에서죠. 근데 이 땅 가운데서는 높임을 받을 수가 없어요. 이 땅 가운데서는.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주님의 제자들이잖아요. 주님이 걸어가셨던 그 길을 걷는 사람들이잖아요. 근데 주님이 어떠하셨습니까? 오히려 십자가 위에서 높임을 받으셨죠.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는 것은 너희가 뭘 잘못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세상이 주님을 원치 않기 때문에 그 주님을 따르는 우리들도 똑같이 취급을 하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너무 왕 되려고 하지 마십시오. 결코 그것은 본질이 아닙니다. 주님도 그 길을 걸어가셨고 믿음의 모든 선진들이 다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이 희생이 없이 어떻게 죄의 문제가 해결되겠습니까? 상대의 죄를 내가 짊어지고 사는 것이 십자가의 삶이죠. 그런데 오늘 에스더 마지막에 어떻게 됩니까? 왕도 존귀하게 되고 모르드개도 존귀하게 됩니다. 실제 이런 일이 있었지요. 실제. 근데 실제 이 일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어야 되겠죠. 이 하나님의 나라를 보지 못하면은 중심을 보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을 알지 못합니다. 아버지의 마음을 알아야 효도들 하든지 말든지 할 거 아니겠습니까? 세상의 모든 보이는 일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있어야 되겠습니다. 모르드개가 어떤 지경에 처했습니까? 모르드개를 포함하여 모든 민족이 다 죽을 뻔했죠. 그 원인은 모르드개예요. 모르드개가 하만에게 절을 아니함으로 모르드개뿐만 아니라 모르드개 속해 있는 모든 민족을 다 내가 사거리 진멸하리라. 이게 하만의 일이었잖아요. 한 사람 때문에 모든 사람이 다 죽을 뻔했습니다. 근데 실제적으로 한 사람 때문에 다 죽었습니다. 그 한 사람이 누구일까요? 첫사람 아담입니다. 한 사람 때문에 살고 둘째 아담 때문에 삽니다. 그분도 한 사람이죠. 한 사람 때문에 살고 한 사람 때문에 죽습니다. 그럼 우리는 첫 번째 사람 아담이 되어야 됩니까? 두 번째 사람 예수 그리스도, 두 번째 아담이 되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우리는 둘째 아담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살아난 자들 되었으니까 그렇게 살아야 마땅하죠. 이게 모르드개가 그 역할을 이중적으로 감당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모르드개가 무슨 첫째 사람, 둘째 사람입니까? 모르드개 한 사람이지. 모르드개 때문에. 근데 어떻게 원인이 주어졌습니까? 에스더가 그 얘기를 하고 있어요. 부림절이라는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아, 모르드개가 어떻게 했습니까? 하만에게 절을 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세상 주관자들에게 고개 안 숙이는 거예요.
다른 말로 세상 것에 탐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세상에 주는 것으로 기뻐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세상 권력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다. 그것을 추구하지 아니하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하만에게 절하는 것은 바로 그거잖아요. 그 밑으로 들어가는 거잖아요. 하만은 교만한 자이고 하만은 결국 마지막에 진멸돼야 할 어떤 세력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잖아요. 그에게도 왕의 인장이 주어집니다. 그에게도 똑같죠. 마귀 사탄도 시험을 합니다. 누구를 시험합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시험하잖아요. 돌을 만들어서 떡을 만들어 먹어라. 그래야 네가 능력 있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냐? 너 배고프지 않니? 그렇게 해. 성에서 뛰어내려 보아라. 천사들이 너의 발을 붙들 것이다. 만국을 보여주면서 나한테 절만 해. 내가 모든 것을 다 줄게. 천사가 여러분, 마귀 사탄이 그거 다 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은 단호하게 사단의 요구에 굴복하지 않습니다. 이게 모르드개지요. 저와 여러분의 삶을 한번 비교해 보십시오. 어떤지. 넙죽넙죽 그냥 모르드개 앞에서 절하려고 하는 마음이 우리한테 없는지, 권세 앞에 복종하고 그렇게 해서 거기서 얻어지는 것으로 이 세상에서 이것이 복이야라고 가버리지는 않는지를 볼 수 있어야 되겠죠. 이 모르드개는 결국 나는 절대 하나님 외에 다른 분에게는 절하지 않겠다. 죽음을 불사하는 것 아닙니까? 그런 신앙의 자세, 결국 그랬더니 어떻게 됩니까? 마지막에 이 영광을 얻는 거예요. 세상에 복종하지 아니하였을 때, 이것은 곧 마지막 때에 우리가 받을 일 아닙니까? 우리가 받을 일입니다. 하나님과 영원히 함께 살아가야 할 나라에서 상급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상으로 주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땅 가운데서 믿음의 삶을 열심히 살았으므로 이제 그 하나님의 나라에서 하나님은 이 상금을 주십니다.
아수르 왕이 이 모든 나라로 하여금 조공을 바치게 하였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 그 전까지는 전부 침공해가지고 다 빼앗았습니다. 근데 이제는 그런 침략을 할 것이 아닙니다. 평정됐잖아요. 평정됐으면은 뭐 또 쳐들어가가지고 사람을 죽이고 말고 합니까? 그냥 조공 받아서 사, 사는 거예요. 그리고 모르드개가 이제 말씀드린 것처럼 아주 높은 자리에 올릅니다. 평화가 이루어지는 거지요. 결국 우리도 이제 그렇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존경받고 그의 허다한 형제들에게 사랑을 받고 그의 백성의 이익을 도모하며 그의 모든 종족을 안위하였더라. 그럼 저와 여러분이 이제 이 땅 가운데서의 삶을 마무리하면은 전체적으로 일시에 마무리될 수도 있고요. 그러지 않고 순차적으로 마무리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우리의 신분은 어디에 들어갑니까? 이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잖아요. 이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되면은 어떤 일이 있, 있습니까? 우리는 섬기는 자가 됩니까? 섬김을 받는 자가 됩니까? 하나님 나라에서. 내가 하나님 나라에 가려고 하는데 내가 그거에 있어서 뭘 해야 되는지도 여기서 정리를 하지 않으면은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으면은 내려올 거예요. 천국이 나의 시각과 다르다고 그러면은 내려올 거냐고 다시. 아니 천국 내가 괜히 그냥 오려고 그 안간힘을 썼네. 그냥 삼백육십오 일경 잠도 안 자고 새벽 기도를 했는데 내가 여기 오려고 이렇게 했는가? 그리고 그때 가서는 후회해봐야 아무 필요 없습니다. 권사님. 하나님 나라에서 뭐 하려고 거기 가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이 정도는 이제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뭐하러 하나님 나라 가려고 하십니까?
섬기러 가는 거지.
섬기러 가는 것입니까? 여기서 죽도록 섬겼는데 거기 가서 또 섬길 거예요?
서로 섬기는 거잖아. 거기 가서.
서로 섬기는 거예요? 이제 그렇게 섬김을 받은 것인데 저는 우리의 섬김은 그 수고로우면 끝이고 나는 섬김 받을 거예요. 일단 이거 하나는 또 알아두세요. 하나님의 나라는 서로 섬기는 거라고 얘기를 우리가 해야 맞아요. 그것도
먹여줘야 된다며 서로 <laughs> 저 긴 걸로. <laughs>
그러니까 이것은 기쁨으로 하는 거예요. 기쁨으로 섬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기쁨으로 섬겼을 때가 어떤, 어떨 때였는가를 생각해 보시라는 거예요. 그것에 만족함이 될 거예요. 저는 제 아내가 그 손주 녀석과 함께 놀 때, 그때 모든 것을 다 동원해가지고 섬기거든요. 근데 그 섬김이 짜증이에요? 기쁨이에요?
기쁨.
기쁨이에요. 최고의 기쁨이에요.
아멘.
제가 우리 이제 손주 자랑을 좀 하면은 조금 컸어요. 이제 조금 커가지고 힘이 좋으니까 잡고 일어서서 얼마나 힘이 좋은지 파당파당거리고, 어제는 잠깐 봤는데 엄마가 할머니 보고 싶다고 데리고 와요. 근데 내 발로 기었어요. 한 오십 센티미터를. 그랬더니 엄마가 깜짝 놀래요. 아직도 기지 못한다고 흉을 봤대. 그놈한테 엄마가. <laughs> 그랬더니 기었어요. 그 정도 힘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제 놀만 하잖아요. 그쯤 되면 놀만 합니다. 이제 할아버지는 귀찮게 하면 같이 못 놀아요. 재밌어 노는 것이. 할머니는 그렇지 않아요. 할머니는 귀찮게도 놀아주는 거거든. 섬기면서 그 기쁨이니까. 근데 제가 어제 일을 진짜 빡세게 해가지고 녹다운 되다시피 저는 일 중독이 있어가지고 있죠. 끝날 때까지 일을 해버리는 거예요. 체력이 막 아주 동날 때까지 해버리거든요. 그래서 너무 힘든데, 아유, 그 아이가 또 왔어요. 그러니까 힘이 섰잖아요. 그래서 애를 안고 이렇게 있을 수는 없고 힘드니까 이제 샤워를 하고 이제 침대 위에서 그 아이를 이제 뒹굴뒹굴 같이 이제, 아유, 그 재미가 있어요. 이제 아이가 그렇게 내가 막 들어가지고 옆에다 이렇게 해도 견딜 만한 힘이 이제 생겨난 거예요, 아이가. 그리고 할아버지 이제 누워 있으면은 그 기, 기 올라갈라 하고 그런 맛이 있잖아요. 힘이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이고 이제 좀 놀만하네. 놀만한 거예요, 이제. 서로 놀만 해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도 목사하고 놀만 해야 되고 목사도 여러분과 놀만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지 좀 하더라도 짜증 안 내고 놀만 해야지. 놀다 보면은 또 이제 하다 보면은 뭐 머리가 찔 수도 있고 그러잖아요. 야, 놀아 그래보면 안 되잖아요. 아, 놀만 하더라고 어제는. 그래가지고 그 기쁨이 이제 있었는데, 섬김. 이제 모르드개가 이제 하나님 나라에서 완전하게 이제 높은 곳에 올라간 거예요. 그러면 섬김이라는 게 따로 온 거, 온 거잖아요. 이제 좋게 해서 하나님 나라에 가서 서로 섬깁니다 라고 얘기를 했지, 여러분 마음 가운데 그 섬김이 이십사 시간 작동하겠냐고요. 물론 다 바꿔지긴 하겠지요. 우리의 이 마음, 이 마음이 사흘도 못 가요.
맨날 섬긴다고 하는데 그가 나를 그냥 종처럼 여겨보세요, 한번. 그가 종처럼 여겨보시라고요. 그리고, 그리고 한 열흘만 섬겨보세요. 그 섬김이 지속될 것인지. 우리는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제는 새로운 각도로 한번 보자고요. 자, 서로 섬긴다. 좋은 말입니다. 그런데 한 사람이라도 기분 나빠버리면 어떻게 돼요, 그게? 한 사람이라도. 그럼 바로 평화가 깨져버리는 거예요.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잖아요. 그러면은 마지막에 우리는 왕 대접을 받을 것인데 권사님이 저를 왕 대접할 거예요? 제가 권사님을 왕 대접할 거예요?
똑같죠.
똑같아요? 그것이 천년 만년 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게 가능할지? 그래서 예수님께서 시험 받을 때 사탄이 얘기를 한 대목이 하나 나와요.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 높은 곳에서 뛰어내려. 그건 박살나버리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은 뭐라고 그래요?
천사가.
천사가 너의 발을 붙들 것이다 얘기를 해요. 그 천사입니다. 그 천사가 우리를 어떻게 한다고요? 섬겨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니, 권사님이 거기 가가지고 맨날 나를 섬기면 불편해서 어떻게 삽니까, 그거? 목사가 계속 여러분을 섬기면은 불편해서 어떻게 살아요? 우리의 이 시각으로 봤을 때 그냥 계속 발 씻어주면은 발 내놓으실 거예요, 권사님? 조금만 생각해봐도 그건 되게 불편할 것이잖아요, 여기에. 마음은 서로 다 다를 것인데, 거기에서도. 그럼 어떨 때 공평한 거예요? 천사가. 그래서 천사가 우리에게 필요해요. 천사는 시정드는 종이에요. 하나님께서 그 천사를 피조하셨다고요. 만드셨어요. 누구를 위하여? 하나님 당신을 위하여. 그리고 우리를 위하여. 우리가 죄만 짓지 않았으면 아마 그 천사가 다 우리를 먹여 살렸을 거예요. 다 시중 들었을 거예요. 이 정도까지 좀 정리해 놓자고요. 일단은 하나님 나라에 가야지만이 그 상황을 우리가 알지. 어떻게 알아요? 근데 그 나라가 좋다라고 하는 것은 누군가가 우리를 섬기는 입장으로 왕으로 갈 것이니까.
이 천사, 거기가 분명하게 우리를 섬길 거예요. 그리고 유대인들도 자기의, 자기를 지키는 천사 있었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그래서 베드로가 그 얘기를 듣잖아요. 베드로 감옥에서 나왔을 때 제자들이 한 방에 있다가 베드로가 문 두들기니까 종이 알고 여자, 여종이 알고 가가지고 베드로 왔어요 그랬더니 그 보고를 했더니 뭐라고 그랬습니까? 아니야, 베드로의 천사나 보다 그랬잖아요. 그 시각을 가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 시각이 엉뚱한 시각은 아닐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천사도 만드셨어요. 뭐로 만들어요? 하나님 시종 드려고. 그러면은 우리가 하나님 나라 가게 되면은 누구를 상속받아요? 하나님을 상속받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한 상에서 먹고 마신다고요. 그러면 누가 우리를 시종 들어요? 당연히 하나님을 시종 드는 그 천사가 우리를 시종 들겠지요. 그곳으로 가는 거예요. 이 정도는 우리가 정리를 해놔야지 하나님의 나라에서 그 대접을 받고 살지요. 오늘 모르드개가 바로 그 위치에 올랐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스더 끝이에요. 에스더는 계속 지금 어려웠다가 종말로 나가서 죽었다가 살아났잖아요. 의인 시켰다라고 하는 것은 죽음의 죽음. 어제도 말씀드렸잖아요. 정녕 죽으리라, 죽는 것입니다. 이게 다시 의인이 찍힘으로 어떻게 해요? 완전히 반전돼 가지고 모르드개를 죽이려고 했던 하나님의 백성을 죽이려고 날마다 그 기회를 틈타는 이 사단의 이 무리들, 사단의 추종자들, 이것을 우리는 귀신이라고 얘기를 해요. 귀신 짓거리가 얼마나 많냐고요. 주위에. 하나님 자녀를 해하려고. 그것이 질병일 수도 있고 사회의 실패들, 실패일 수도 있고 성도들 간의 관계를 해치고자 하는 여러 가지 그 마음들, 이것들이 전부 다 마귀 짓거리들이잖아요. 귀신 짓거리들이잖아요. 마귀 귀신은 눈에 안 보이잖아요. 천사처럼. 그러니까 누구를 틈타서 그 마음을 침투하여 그를 이용하는 거예요. 그를. 그 일들이 얼마나 많냐고요. 자연재해까지 이 모든 것들. 이것이 다 끝나게 되면은 하나님의 택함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비록 지금은 여러 어려움 가운데 살고 있지만은 오늘 왕처럼 모르드개처럼 이렇게 존귀한 자리에 가게 될 것이다. 이걸 제가 빼놓고 그냥 말까 하다가 이 에스더서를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마지막에 이것 정도 정리를 하나 또 해 놓으셔야지 또 소망을 갖잖아요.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그렇게 거룩한 자로 모르드개처럼 들림을 받을 것이다. 존귀한 자가 되어 천사들로부터 수종받는 존귀한 자가 우리의 신분이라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시간에 마음에 한번 새기고 잠시 우리에게 다가오는 이 다양한 어려움들, 고난들, 실제적으로 섬김을 받게 될 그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섬김으로 또 그 사람을 하나님 백성 되게 하는 그 자리에 내가 쓰여진다 하게 되면은 이것이 얼마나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맡겨준 이 일을 감당하는데 좋은 일이냐라고 하는 거잖아요. 여기서부터 그냥 높임 받으려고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여기서부터 그 삶을 살게 되면 그가 높임 받아서 하나님 나라가 저런 것이라 그러면은 나도 좀 데려가 주시오 라고 하여 그들이 교회로 나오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곧 이 땅 가운데 사는 우리들의 삶이고 오월 가정의 달을 준 이유가 바로 그런 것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제 이십 일인데 열흘 딱 남았습니다. 열흘. 아직까지 하나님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지지 않았다 하게 되면은 여러분 스스로 한 열흘 동안 열심히 한번 해보십시오. 그럼 어떤 식으로 하나님 나라가 될 것인지. 별로 뭐 문제 없는 분들은 상관없겠지만은 혹여나 갈등 가운데 있다라고 하게 되면은 그것은 하나님 나라 아니잖아요. 그럼 그 하나님 나라를 이루기 위하여 여러분 어떻게 됩니까? 둘째 아담인 예수 그리스도 삶으로 한번 나가 보십시오. 분명하게 마지막 그 순간에 쨍 하듯이 하나님 나라가 여러분 안에 펼쳐질 것입니다. 그 경험도 하셔야지만이 그런 일을 자주 해보는 거예요. 한 번도 경험 없이 말씀이 그러니까 그냥 한번, 한번 해보자. 해보시라고요, 한번. 하나님 나라가 일어나는지 안 일어나는지. 정말로 감사한 것은 그렇게 피곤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잠을 주시고 그 잠을 자고 아침에 일어나게 되면은 찌뿌둥하기는 하지만은 걸어올 힘이 생기는 거예요. 이것도 또 하나님의 은혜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야지만이 이 모든 일들이 가능합니다. 오늘도 새벽에 깨우신 여러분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우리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에스더 마지막 시간을 통하여서 그 고난 가운데 있었던 죽으면 죽으리라 다짐했던 모르드개와 에스더가 비록 삶은 힘들었으나 믿음으로 이겨낼 때 모르드개가 그 자리에 올라갔습니다.
그 자리에 우리도 오르게 될 것이고 영원히 그렇게 살 것인데 오늘 당장 좀 힘들더라도 잘 견디게 하시고 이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육신이 약한 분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치유의 손길을 더하시사 강건케 도와주시고 물질의 어려움 때문에 여기저기 손 벌리는 모든 이들에게도 마음을 함께 하시사 믿음이 있게 하시고 최선을 다하는 삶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소득을 얻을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